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쁜 옷 가지고 언니들 찾아왔는데, 어, 이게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어, 주문하시는 언니들은 사진 찍거나 방송 날짜 메모해놨다가 전화한테, 저한테 전화하시면 제가 이게 찾아드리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 또, 어, 처음에 이렇게 주문하는 언니들은 뭐 방송 날짜를 오늘 봤다고 그래서 방송 날짜가 안 보고 오늘 방송했으니까 오늘 거라고 생각하시는 언니들이 많은데, 그 밑에 보시면 방송 날짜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입은 요 티는 지금 안에 입은 티는 칠 부예요. 칠 부. 아우, 이건 너무 뭐 지금 뭐 안에다 받쳐 입기에도 너무 좋은데, 요거는 우리가 엄청 많이 팔았던 거라서 실 자체도 너무 좋아. 이렇게 안에다가 서포트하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여기 이런 게 끈 조절 가능하니까 이런 거는 어, 사이즈는 육육칠칠, 뭐 팔 작은 언니들도 입으셔도 괜찮으니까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입은 자켓은 요거는 지금 사이즈는 뭐 칠십칠, 뭐 팔십팔 언니들도 입으셔도 괜찮아요. 사이즈가 원체 잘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밑에서 끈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끈 조절 하시면 돼요. 이렇게 끈 조절. 아우, 너무 이뻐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 이게 안에는 우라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게 겨자, 겨자색으로 이렇게 브라운 색깔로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고급지게 나왔어. 원단도, 원단 자체도 정말 고급져요. 다 내수라서 이런 거 괜찮고, 여기에 이게 주머니, 주머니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그렇게 길지는 않아도 엉덩이 요 정도 길이, 어, 가려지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언니들이 요즘에는 어, 이렇게 막 그렇게 길게 입는 추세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에, 길이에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은 빨간 색깔인데, 색깔은 뭐 검정도 있고, 어, 색깔은, 어, 카멜 색깔도 있는데, 이게 빨간 색깔, 이게 이렇게 입으시고 단풍여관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너무 좋아. 가격은 삼, 팔만 오천 원이에요. 팔만 오천 원. 원단 자체도 너무 좋은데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어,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 티는 지금 아우, 강아지 두가, 두 마리가 양쪽에 이렇게 있는데 실 자체가 되게 얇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얇으면서도 안에다 받쳐 입기도 좋은데, 아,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는 뭐 육육칠칠, 팔 언니들도 그냥 입으셔도 사이즈 자체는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그냥 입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소매 이렇게 입은, 입었는데도 지금 어, 안 입은 것 같아. 어, 이렇게 안에다가 그냥 서포트 해가지고 입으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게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육칠팔 언니도 그냥 입으셔도 괜찮아요. 요렇게 아우, 깔끔하니 괜찮고 색상이 정말 이쁜 빨강이에요. 목선 있는 데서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삼색선 있다 강아지까지 있어가지고 되게 슬림하게 날씬하게 보이니까 요런 거 삼만 원입니다. 이런 데다가 지금 조끼, 여기 조끼, 어, 내, 내자 조끼인데 요것도 지금 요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어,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이렇게 요렇게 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어, 귀엽고 괜찮아요. 이렇게 음, 이것도 이게 몇 장 없어요. 이것도 자, 이것도 몇 장 없습니다. 사이즈는 육육칠칠, 어, 육육칠칠 이렇게, 예, 육육칠칠 팔팔 언니들도 뭐 그냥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육육칠칠 팔 언니들 이렇게 육육칠칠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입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음. 가격 지금 요거 지금 몇 장 없어요. 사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사만 원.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거 치마에다도 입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치마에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아, 간단하고 이게 래피가 이게 인조가죽인데 래피 자체가 정말 얇고 부드러워서 좋아요. 음, 부드러워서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아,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요거 이게 몇 장 없습니다. 요것도 지금 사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자, 제가 입은 청바지는 정말 인기 좋고 지금 주문해가지고 어, 입은 언니들 전화 와가지고 청바지 피스 너무 이쁘다고, 어, 청바지 피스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고 하는 언니들 너무 많아요. 자, 매장에서도 저 이거 입고 있으면 언니들이 정말 막 이쁘다는 언니들이 너무 많아요. 피스 자체가 잘 나왔어요. 사이즈 육, 칠, 팔까지 나오고요. 어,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인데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이게 어, 색깔이, 색깔 자체도 조금 진하게 나왔는데 이게 앞에다 주머니까지 있고 뒤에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어, 그리고 그렇게 넓지도 않으면서도 그렇게 좁게 나온 게 아니에요. 일자 바지인데 정말 이뻐. 그리고 언니들이 이게 나이 드실수록 이게 발 모양이 원형, 이게 조금 모양이 이게 조금 어, 안 이뻐진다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들이 이게 조금 넓은 바지를 원하시는데 아주 넓은 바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입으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게 조끼 같은 것도 이렇게 짧게 입거나 지금 이렇게 티 같은 거 이렇게 어, 짧게 입으셔도 어, 이게 바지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정말 이쁘게 피스 자체도 그렇지만 잘 빠졌어요. 어, 요거 사만 오천 원인데 사이즈는 육육 칠칠 팔팔까지 나와요. 육칠팔까지 나옵니다. 육칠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사만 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남방, 아우, 이것도 지금, 지금 안에다가 입고 그냥 하나만 딱 입기에 너무 좋아요. 이거는 그냥 남방인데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그냥 하나만 딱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아요. 이거 사이즈 지금 칠칠, 육육칠칠 뭐, 어, 하나, 하나 남았어요. 이것도 지금 다 나가고. 네, 지금 요거 육육칠칠, 육육칠칠 반 언니들까지만, 육육칠칠, 칠칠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요거 이렇게 이뻐요. 지금 딱 하나만 안에다가 티 같은 거 입고 입으셔도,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요렇게 잠그셔도 괜찮아요. 요거 가격은 지금 이 원단 자체가 정말 잘 나온 게 이렇게 체크 가라에다 오픈이에요. 요거 지금 가격 제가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근데 요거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요렇게 너무 이쁘죠? 지금 딱 입기에 너무 좋아. 예, 딱 입기에 너무 좋아요. 자, 요렇게. 아, 너무 이뻐요. 어, 엉덩이도 딱 가려지고 길이감도 딱 좋아서 너무 좋아. 요거 삼만 원입니다. 몇 장 없어요. 자, 이번에는 요렇게, 아, 너무 이쁘죠? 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렇게 청하고 청하고 세트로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그냥 요렇게만 입고 다니셔도 지금 뭐 날씨에 뭐 이렇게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게 브라운 색깔인데 여기는 청이에요, 청. 근데 귀엽게 이렇게 주머니 하나 해놓고요. 아, 근데 사이즈도 괜찮지만 이게 면이라서 너무 좋아요. 요거는 육, 칠, 칠 반 언니들 그냥 입으시면 되고 반 오픈이라서 너무 좋아요. 어, 이렇게 에리는 카라는 요렇게, 어, 세우시고 요렇게 지퍼로 이렇게 조금 열어서 답답하다 그러면 요 정도 열어 놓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깔끔하니 괜찮아요. 브라운 색깔에 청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되게 가을 색깔이, 가을 색깔 거기다 이제 청바지를 이렇게, 어, 코디를 하니까 정말 이뻐요. 요렇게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입으시면 가격은 삼만 원에 드려요. 삼만 원. 아우, 너무 이뻐요. 아, 정말 이쁘고 정말 디자인 자체가 잘 나왔어요. 이렇게 가격은 삼만 원이고 사이즈는 육, 칠, 칠 반 언니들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요렇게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 브라운 색깔의 목티는 반 오픈. 면, 여기는 면청이에요. 아우, 너무 이쁘죠. 자, 이번에는 제가, 아, 제비 모양의 조끼. 아, 너무 이쁘다. 조끼, 조끼. 조끼를 이렇게, 이렇게 입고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조끼 자체가 정말 이쁘게 나오고 이 원단이, 이 원단이 잘 나왔어요. 원단이. 자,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게 목선 있는데 이게 비슷해도, 비슷해도 실이 짜임이 틀리니까 언니들이 요걸 아셔야 돼. 이 원단 정말 잘 나왔어요. 사이즈 육육, 칠칠, 칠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여기는 똑딱이로, 똑딱이 단추로 돼 있고 주머니가 깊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카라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브라우스 같은 데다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제가 지금 요 이렇게 입었는데 여기다 이렇게 입으셔도 정말 이뻐요. 청바지에다 이렇게 하나만 딱 입고 다녀도 정말 니트인데 따뜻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두께감이 정말 잘 나왔어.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아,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어, 엣지 있게 해놨어요. 이렇게 아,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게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조끼 이렇게 너무 이쁘죠. 요거 가격 삼만 팔천 원에 해드릴게요. 삼만 팔천 원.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제비, 제비 모양, 제비, 제비 모양이라고 그래. 요거를 모양 자체를 제비, 제비 조끼라고 할게요. 요거를. 아, 너무 이뻐요. 길이감도 길어서 엉덩이를 가리기 때문에 언니들 이게 힙, 힙 가리고 싶은 언니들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사이즈는 뭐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니까 괜찮아요. 육, 칠, 팔 언니들까지 입으셔도 돼요. 어, 조끼는 잠그지 않으셔도 되니까 너무 좋아. 이렇게 그냥 서포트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자, 요거 삼만 팔천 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 요 남방이에요. 남방. 자, 이렇게. 자, 요번에는 이렇게, 아, 이 흰 티는 이렇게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정말 이뻐요. 아, 정말 면이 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아무 데나 입으셔도 되고 안에다 서포트 해도 되고 이거는 뭐 계속 잘 나가는 거니까. 요 자켓 남방으로 들어왔는데 아우, 사이즈가 너무 좋아. 사이즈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는 지금 이렇게. 그리고 이게 누비예요. 이렇게 예, 솜누비라서 이제 이거는 그냥 겨울까지 입으셔도 돼요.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이렇게 흰 티에다가 안에 흰 티에다가 이렇게 체크 갈아 입으니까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는 육육, 칠칠, 팔팔 언니들도 그냥 입으셔도 돼. 소매 있는데 이게 정말 바느질을 정성 들였다는 거는 소매 있는데도 이렇게 한번 더 뗐어요. 주머니까지 있고요. 요거는 한겨울에 그냥 입으셔도 너무너무 괜찮아. 왜냐하면 누비예요, 누비. 이렇게, 음, 이렇게 누비로 돼 있어. 이렇게 누비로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원단, 원단이 정말 도톰하게 그냥 입으셔도 돼. 남방식으로 나왔는데 너무 이뻐. 남방식 자켓이라고 그러는데 요걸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거 가격 제가 칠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칠만 원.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거는 흰 티 같은 데다 오픈해가지고 요렇게 티에다가 안에다가 티 하나 입고 이렇게 오픈하셔서 입으셔도 되고요. 요 잠그셔가지고 그냥 딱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괜찮아. 요렇게. 아우, 너무 이쁘죠. 요거 가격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자, 뒤에도 너무 이쁘. 어, 이렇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육, 칠, 어, 팔 언니들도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체크 가라인데 정말 이쁜 체크 가라요. 이런 거 입고 단풍 구경 가셔도 너무 이뻐요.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자, 요거는 지금 잠바, 빅 사이즈 잠바예요.
이거는 빅 사이즈 잠바. 자, 사이즈 어, 요거 지금 잠바인데요. 지금 언니들 팔팔, 구구, 백, 백십, 백이십, 백삼십까지 입는 언니들. 요거는 사이즈가 엑스라지하고 투엑스라지 나오는데 엑스라지는 제가 입은 거예요. 그래서 팔팔, 구구, 백 언니들 입으시면 되고요. 어, 투엑스라지는 백십, 백이십, 백삼십 입는 언니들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아, 근데 진짜 주머니도 있고요. 이게 어, 디자인 자체가 정말 잘 나왔고, 어, 힙까지 이렇게 가려주시고, 여기는 이게 스트롱 끈 조절 가능하니까 이렇게 끈 조절 가능해요. 우라, 이게 안에 다 우라, 우라가 다 있어가지고 지금 딱 입기에 너무 좋고, 다우다 원단, 원단 자체가 정말 고급져요. 다 내수예요. 어, 내수고 사이즈가 이렇게 잘 나왔어. 어, 이렇게 잘 나왔어. 이렇게. 어, 사이즈 팔팔, 구구, 백, 어, 엑스라지, 투엑스라지는 백십, 백이십, 백삼십 언니들 후드까지 모자까지 있어요. 음, 모자까지 있어가지고 되게 젊게 입, 언니들 그냥 등치 있는 언니들 이게 잠바 입으시면 요렇게 너무 이뻐요. 날씬해 보이고, 어, 이렇게 슬림해 보이고 괜찮아요. 자, 요거 사이즈, 사이즈 지금, 어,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나오는데 팔팔, 구구, 백은 엑스라지 입으시면 돼요. 엑스라지. 그리고, 그리고 투엑스라지는, 투엑스라지는, 어, 백십, 백이십, 백삼십. 가격은 팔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 아우, 너무 이쁘다. 팔만 구천 원 요거. 아우, 너무 이쁘죠. 가격도 괜찮아요. 가격도 이, 이 가격이면 정말 잘 나와요, 언니들. 이렇게 정말 가격도 착한 가격이에요. 팔만 구천 원 해드릴게요. 자, 아, 이것도 자켓인데 이거 정말 반응이 너무 좋네. 이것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흰색에다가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앞에는 주머니 패치 다 내수예요. 자, 면 안에 면이에요. 사이즈는 육육칠칠 언니들은 저처럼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입으시면 되고요. 어, 팔팔구구 언니들은 이렇게 품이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품이 이렇게 좋아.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짧게 입는 거, 이건 길게 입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짧게 입는 거라서 너무 좋아. 이렇게 면 안에는 면이에요. 음, 원단이 너무 좋아. 고급이에요, 고급. 원단 자체가 정말 잘 나왔어. 뒤에도 너무 잘 나왔어. 뒤에도 너무 이쁘고요. 이렇게 품이 이렇게 여유 있어가지고 활동하기가 되게 편해요. 요거는 칠만 오천 원인데 정말 잘 나왔어요. 지, 지, 아니, 칠만 원, 칠만 원. 어, 너무 이쁘죠? 어, 이거는 제가 이게 가격을 너무 잘못해가지고 그냥 칠만 원에 그냥 드리는 건데 칠만 원 너무 이뻐요. 아, 너무 이쁘죠?
자, 요거 남방 줄남방. 아우, 이것도 사이즈는 육육칠칠 팔팔까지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이뻐. 이렇게 요것도 사이즈는 육육칠칠 팔팔까지 있어요. 이거는 원단 남방식인데 정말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지금 두껍게 나왔어요. 어, 두껍게 나와가지고 입으셔도 너무 좋아. 이렇게 음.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뒤에도 그렇고. 자, 요렇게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막 편해요. 입는데 너무 편해. 음, 이렇게 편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것도 가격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자, 사만 원. 자, 요렇게 여기도 보시면 어우, 너무 이쁘네. 이거 줄, 줄지, 줄지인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거기 또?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사만 원이에요.
아, 그거 하는구나.
사만 원. 아우, 너무 이쁘죠. 예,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그냥 요렇게만 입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요렇게만. 자, 요렇게 줄갈한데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사이즈는 육육칠칠 팔팔, 구구는 투엑스라지는 구구까지 입으셔도 되니까 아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가격 사만 원까지 해드립니다. 자, 요 잠바도, 아우, 잠바 너무 이쁘죠. 잠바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잠바도 프라다 원단이에요. 프라다 원단. 자, 이것도 지금 어, 색깔이 너무 이뻐요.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네, 이게 녹색 카키 색깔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흰 티에다가 입으시니까 정말 아무데나 입으셔도 뭐 괜찮아요. 청바지 같은 데다 이렇게 입으시니까 정말 좋고요. 모자까지 입고 사이즈는 육칠칠, 육육칠칠 칠칠 반 언니들은 그냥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렇게 끈을, 끈을 여기, 어, 스트롱 여기 조절하시면 돼요. 이렇게 육육칠칠 칠칠 반 언니들 입으시면 되고요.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통바지 같은 데다가 입으시면 정말 이쁘고 캐주얼해 보이니까 너무 좋아. 이렇게 깔끔해 보이죠? 이렇게 안에는 면이라서 너무 좋아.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정말 잘 나온 거예요. 이거 다 내수니까 이런 거는 정말 이뻐. 원단이 너무 좋다는 거. 어, 방수까지 방한 방수 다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이건 뭐 산에 가실 때 하나 정도 딱 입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하니 괜찮아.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네, 뒤에도 간단하게 입고 다니시게 이렇게 이런 거 입으시면 십 년은 젊어 보이니까 언니들. 자, 이번에는 제가 입은 요 가디건, 아우 진짜 이거는 가디건은 사이즈가 구구 언니들까지 입으셔도 돼. 아, 정말 구구 언니들까지 입으셔도 돼요. 아, 이렇게 이뻐. 이렇게 구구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자, 후드까지 달려 있고요. 미키인데 아, 이렇게 너무 귀여워. 주머니도 있고, 아, 이렇게 다 오픈돼 있고 엉덩이도 다 가려서. 근데 이거 사이즈가 육육칠칠팔팔 구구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예, 신축성이 좋고 이렇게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사이즈 정말 잘 나왔어요. 그리고 색깔 자체가 정말 녹색인데 정말 이쁜 녹색이에요. 요렇게 입으시면 정말 깔끔하니 괜찮을 것 같아요. 모자도 있으니까 모자도 추우시면 모자 이렇게 뒤집어 씌워도 되고 이렇게, 예, 모자도 있어요. 자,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미키. 가격 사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가격 사만 원. 정말 이쁘게 잘 나왔다. 진짜 가격도 너무 착하다. 가격도 너무 착해. 요거 녹색깔. 자, 가디건. 자, 요렇게 어서 오세요. 자, 이번에는 제가 입은 원피스. 아, 원피스 너무 이쁘죠? 요렇게 카라 원피스인데 여기는 주머니, 주머니. 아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예, 영어로 이렇게 다 해놨어요. 이거 진짜 사이즈도 괜찮고 너무 좋아요. 이거 구구까지 있어요. 육육칠칠팔팔 구구까지 나옵니다. 근데 되게 이뻐. 예. 여기 밑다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원단도 도톰하니 지금 딱 입기 좋고요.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서 디자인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뺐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영어로 해놨는데 너무 좋고, 여기는 이게, 음, 이렇게 바시락 원단으로 이렇게 주머니를 이렇게 해놓고, 이건 면이라서, 면이라서 너무 좋아. 사이즈는 육, 칠, 팔, 구, 구까지 나옵니다. 이거 가격 오만 오천 원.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음, 오만 오천 원인데 너무 이뻐요. 자, 요렇게. 이번에는 제가 입은 요 원피스. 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민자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카라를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모양을 싹 내고 주머니 주머니 이렇게. 사이즈는 육육칠칠팔팔 구구까지 나와요. 육육칠칠팔팔 구구까지. 어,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그냥 간단하게 입기에 너무 좋아요. 이거 가격 오만 오천 원인데 사이즈에 진짜 잘 나왔어요. 그리고 원단이 다 내수인데 이게 원단 자체가 너무 좋아. 예, 원단이 정말 질이 너무 좋아요. 사이즈 육, 칠, 팔, 구까지 나옵니다. 육, 칠, 팔, 구. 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길이감도 괜찮고 이렇게. 예, 민자 뒤에는 민자예요. 예, 사이즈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나오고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 아우, 너무 이쁘다. 아, 이번에는 제가 입은 브라우스. 아우, 근데 브라우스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거 진짜 고급지고 원단이 정말 뭐 국산이라서 원단 자체도 정말 잘 나온 게 디자인 자체가 정말 고급져요. 이거는 뭐 잠바나 마이속 같은 데다가 하나 딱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어, 반오픈에다가 어, 이렇게 디자인 자체가 정말 나염도 너무 이쁘게 잘 찍어놨어요. 이렇게 정말 고급지게 찍어놨어요. 이거 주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언니들 정말 잘 나가요. 이거 사이즈 육, 칠, 팔까지 나옵니다. 육육, 칠칠, 팔팔까지 나오고요. 원단이 브라우스 원단인데 이게 조금 두툼하게 나와가지고 이게 뭐 겨울까지 입으셔도 이런 건 무난하니 괜찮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옆에서는 이렇게 샤링을 한번 딱 찝어줬어요. 엣지 있게 좀 찝어줘가지고 조금, 어, 되게 뭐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쁘죠. 요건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자, 그리고 지금 내자 자켓인데 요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간단하게 지금 제가 이렇게 입으, 입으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아, 정말 이쁘죠. 청바지 같은 데다가 정말 이렇게 하나만 입으셔도 정말 귀엽고 이뻐요. 자, 이것도 내자. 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우라가 다 있어요. 내, 이거는 인조 가죽인데 가죽, 요즘에는 진짜 가죽을 안 입어요. 이렇게 잘 나와. 예, 인조 가죽도 이렇게 잘 나오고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굳이 진짜 가죽 안 입으셔도 정말 괜찮아요. 앞에는 이렇게 오픈돼 있고요. 단추가 이렇게 카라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어디 입고 가셔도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색상은 제가 입은 빨간색하고 지금 검정색하고, 아, 근데 정말 가벼워서 좋아요. 정말 제가 입었는데 정말 가볍고 정말 깔끔하니 이뻐요. 그리고 사이즈는 육육, 칠칠, 칠칠 반 언니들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우라가 안에 있어가지고 정말 따뜻하니 괜찮아요. 요거는 이게 겨울에 입으셔도 굳이 막, 어? 그렇게 두꺼운 거 싫어하는 언니들은 한겨울에도 이렇게 입고 다니시고, 운전하시는 언니들은 요런 거 하나 딱 있으면 그냥 운전하실 때 간단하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번에는 제가 이제 검정 색깔을 입어볼게요. 검정 색깔. 자, 아, 정말 요것도 검정 색깔도 정말 이쁘죠. 어, 검정 색깔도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렇게. 아우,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요렇게. 아, 요렇게. 너무 이쁘죠. 요렇게. 정말 이뻐요. 이렇게 검정 색깔도 정말, 어, 정말 고급지게 나오고 색깔 자체가 정말 이뻐요. 어, 빨간 색깔도 정말 이쁜데 이렇게 검정 색깔하고 요거 지금 저희가 사만 팔천 원까지 해드려요. 사만 팔천 원. 자, 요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렇게. 음, 요렇게. 너무 이쁘죠? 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좋고요. 그리고 가벼워서 좋아. 가볍고 이게 어, 너무 가벼워. 그리고, 그리고 이게 내필에도 이렇게 원단이 정말 진짜 가죽처럼 정말 잘 나왔어요. 요즘에는 인조 가죽이 더 잘 나오니까 이렇게 소매 길이도 그렇게 길지도 않고 적당한 길이에다가 딱 좋아요. 품도 좋고 육, 칠, 칠 반 언니도 그냥 입으시면 간단하게 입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요렇게 사만 팔천 원이에요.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시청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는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항상 그리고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게 제 힘이니까요. 감사합니다.